자, 오늘의 주요 스포츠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지켜보는 시선이 많다는 건 부담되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힘을 얻기도 할 테죠. 강정호 선수 잘하고 있네요.
네.
4번 타자로 3번 연속으로 출전했고 1안타에다가 철통 수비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되게 방송을 하거나 말이죠. 신문에서 헤드라인을 뽑을 때, 탑뉴스를 뽑을 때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어제도 강정호 선수가 탑이었단 말이에요. 이 정도 되면 또 톱을 안 뽑을 수가 없다는 거죠.
<laughs> 네.
워낙 잘해요. 네, 피츠버그의 4번 타자로 3경기 연속 강정호가 출전했습니다. 타순 부담 따위는 아랑곳 없이 안타를 또 추가해줬다는 게 주목을 끌고 있는데, 우리 시간으로 오늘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홈 경기에 4번 3루수로 출전했죠. 3타수 1안타를 기록했습니다. 0대 0이던 1회 말 2사 1루에서 상대 선발 호세 퀸타나의 커브를 때렸는데요. 좌중간 안타로 만들어냈습니다. 이어 프란시스코 서벨리가 볼넷을 골랐죠. 2사 만루 상태, 아주 찬스 좋았습니다. 하지만 후속타 불발, 점수를 얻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또 강정호는 7회 말에 1사 1, 2루에서는 엉덩이에 공을 맞고 출루를 했고요. 시즌 타율은 2할 8푼 1리 조금 올라갔습니다. 4번 타자로서의 역할도 나쁘지 않은 가운데 수비에서는 연일 안정감을 확인시켜주고 있어요. 1회 초 무사 2루에서 포수 땅볼이 나왔고 이를 받아서 2루 주자를 3루에서 아주 안정적으로 태그아웃 시켰습니다. 3루 땅볼은 모두 안정적으로 처리가 됐고요. 1루 송구 역시 강한 어깨를 증명하는 레이저 송구가 이어졌습니다. 이 피츠버그는 화이트삭스에게 3대 0으로 이겼고 최근 30이닝 연속 무실점의 철벽 마운드, 철벽 수비를 자랑 중입니다.
네.
네. 강정호 선수 칭찬 많이 받고 있는데 오늘도 미국 언론에 그 강정호 선수의 수비를 칭찬하는 그런 글이 올라왔네요. 화이트삭스에게 찾아온 최고의 기회를 강정호 선수가 수비로 잘 막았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쯤 되면은 기자들이 좋아 안 할 수가 없죠. 기사거리를 매일 빵빵 터뜨려주니까요. 언론도 엄지를 치켜세웠다는 얘기죠. 일단 최고의 기회는 1회에 찾아왔는데 3루수 강정호가 안정된 수비를 보이면서 이를 차단했다. 이렇게 또 미국 팍스 스포츠가 보도를 해줬고요. 무사 2루에서 라미레스의 포수 땅볼 때 프란시스코 서벨리의 송구를 침착하게 잡아내면서 3루로 진루하던 이턴 선수를 태그아웃시켰죠. 지역 매체인 피츠버그 포스트 가제트도 1회 말 강정호의 안타에도 득점을 올리지 못한 안타까운 상황을 또 묘사해주기도 했습니다.
네. 자, 여자월드컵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박은선 선수 결국 부상인데 스페인전에 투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요?
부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좀 상태가 좋아졌고요.
네.
기왕 욕심을 부린다면 좀 그 배터리로 얘기하면 완충된 다음에 사용을 하고 싶었는데 뭐 이렇게
네네.
직유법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하지만 더는 못 기다리죠. 이제 기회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스페인과의 벼랑 끝 승부를 앞두고 있는 한국 여자 축구 대표팀 이 윤덕여 감독이 이 박은선의 선발 투입을 생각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출전 가능성에 힘을 실어놨습니다. 윤 감독은 스페인과의 2015 캐나다 여자 월드컵 조별리그 알파벳 2조 3차전을 앞둔 기자회견에서 박은선이 아주 팀을 위해서 좋은 역할을 해줄 것으로 믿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한국은 브라질과의 1차전에서 0대2로 완패한 데 이어서 본선 첫 승 제물로 꼽히던 코스타리카와의 2차전에서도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을 얻어맞으면서 2대2 무승부에 그쳤단 말이에요. 일단 조 최하위 처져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스페인을 반드시 제물로 잡아야 되고 그래야 16강 진출에 불꽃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렇겠죠.
이제 물러설 곳이 없어진 만큼 발목 부상 때문에 마지막 카드로 남겨둘 수밖에 없었던 박은선을 이제는 가동하겠다는 게 윤 감독의 판단입니다.
네.
이제 3차전은 물러설 수 없는 한판이다. 이렇게 또 윤 감독은 얘기를 했고요. 오늘 마지막 최종 훈련을 통해서 박은선의 컨디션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어제 남자 월드컵 예선 2대0으로 승리를 했고 손흥민 선수는 다득점보다는 역시 승점 3이 중요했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네요.
그렇습니다. 또 덧붙여서 우리가 아시아에선 최상인 만큼 상대팀들이 내려서 수비하고 역습 기회만 넘보는 경우가 많을 것 같다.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이런 얘기도 조심스럽게 덧붙였는데요.
네.
오늘 그 인천공항을 통해서 귀국을 했습니다. 어제였죠. 방콕 라자망갈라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미얀마와의 그 월드컵 2차 예선 첫 경기에서 손흥민은 한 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로 팀의 2대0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대표팀은 팬들의 기대만큼 화끈한 공격 축구를 선보이진 못했다. 이런 지적도 꼬리표로 달려있죠.
네.
일단 그 어제 월드컵 예선 첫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조급해했고 원정에서 선취골을 터뜨려야 된다는 부담감이 없지 않았다. 이렇게 나름대로 심리적인 그런 불안한 느낌 같은 것들도 솔직하게 밝혀주기도 했는데요. 이번 시즌 소속팀에서 17골을 기록하고 있죠. 손흥민 선수가. 이 분데스리가 한국인 선수 최다골 기록에 도전했던 그 자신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해줬다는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상당히 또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국내에 야구 해설하시는 분들 꽤 많은데 이건 재미로 한번 여쭤보는데요. 몇 명이나 돼요?
네.
혹시?
현재는요, 그 5개 스포츠 전문 채널 야구 해설위원은 22명입니다.
아, 맞네요.
아,
22명, 많죠?
네, 근데 얼마나 받고 일을 하시나?
예.
그죠? 돈 얘기가 나와야 돼요.
<laughs>
우리는 우리는 돈 얘기를 안 하면 얘기가 안 돼요.
그 22명 있는 게 뭐 그게 중요해요. 얼마나 받는가 중요하지.
아니, 근데 22명보다 더 돼요, 사실은.
아, 그래요?
비정기적 편성을 하는 지역방송, 라디오 프로그램, 퓨처스리그, 메이저리그 해설 이렇게 포함하면 해설위원은 약 40명에 이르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겠다, 그죠?
네네네.
근데 얼마씩 받아요?
뭐 바로 들어가면 이제 돈 얘기 이제 끄집어내야죠.
<laughs>
돈 얘기 <laughs> 얼마나 받을 것 같아요?
아니, 예전에
개인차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허구연 의원이나 또 MBC의 그 해설위원으로 뭐 이렇게 하일성 씨 할 때 그때는 꽤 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하일성 씨? 예.
억대죠.
예.
예.
지금은 경력 따라서 좀 차이가 날 것 같은데.
당연하죠. 뭐 모든 직종이 다 경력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요.
예.
예.
첫 해 그 입문했다.
예.
그럼 6천에서 7천만 원의 연봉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겠고,
아.
네.
예, 현역 시절에 억대 연봉을 받지 않았다면 선수 시절과 해설위원 연봉이 좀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렇네요.
인기 해설위원 1억 원이 분명히 넘습니다.
아.
네. 그래서 두 분 같은 경우가 이제 마이크를 잡으셨다 하면은 억대가 뭐예요?
그럼 억대는 받아야죠. 아.
연봉 10억 원 나갑니다.
아, 그럼 곧 바꿀까?
네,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자, 즐거운 수요일이죠, 오늘이?
네.
네, 수요일입니다.
네, 마무리 잘 하십시오. 저는 물러갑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와 함께 했고요. 45.